아름다운 삶과 행복한 가정, 그리고 부유한 국가, 요것을 되기를 바라는 법사 중에 한 사람이고 스님 중에 한 사람, 본인 무심이라고 합니다. 경자년의 국운은 시월 달로 끝이 나요.
음, 네.
음력 시월부터 끝이 나고 십일월부터는 내년 신축년 운으로 들어갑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낫을 거예요. 국운이 낫을 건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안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백성이 있어야 군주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백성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백성을 이끌어 주시는 간에 계시는 분들 잘 하셔야 되거든요. 천지지변이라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올해 너무 힘들고 우리 국민들이 힘들었고 내년에도 이제 힘든 한 해가 될 거예요. 내년까지가 힘들어요. 그런데다가 지금 또, 어, 너무, 어, 개인 소득들이 지금 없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힘든 사람이 있고, 실제로 지금 이 세상에 쌀이없어 밥을 못 해먹는 집이 있어요. 현재로. 제가 그래 지금 그런 분들에 대해서 부처님한테 올 때 쌀을 내가 공양을 해드리러 갖다 드리고 이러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년 국운에서도 금년과 차이가 별로 없다. 신축년이 지내고 이십이 년 아, 임인년이 와야만이 이제 그때부터 우리 한국의 국운이 일어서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좀 더 하자면은, 아, 나라를 이끄시는 높으신 분들, 그리고 그 밑에 계시는 공무원분들 모두 첫째는 국민을 먼저 생각하라, 민을 먼저 생각하라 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이천이십이 년이 대선이 오죠. 근데 생각지도 않는 진짜 하늘에서 점지해주는 대통령이 온다. 나라님이 온다.
이십이 년도.
예, 나라님이 온다. 왜냐하면 하늘이 점지하는 나라님은 백성이 편해요. 힘들어도 편해. 누구를 개인 찍어서 예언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을 사주를 갖다 놓고 물으면 제가 예언을 해줄 수 있지만 해도 어느 분이 온다 그러면, 근데 진짜 하늘에서 내리는 왕이 온다.